후라이남입니다. 아침 데일리는 나와 있습니다. 낭만의 도시 부산에서 해운대에서 어, 아침 조깅을 하고 있습니다. 해무가 지금 많이 꼈는데 엄청난 장관을 자랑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아마 제대로 한번 훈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에서의 uphill과 다운힐 훈련 즐겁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야, 부산에 아침에 런닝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크루들도 지금 많이 봤고, 야, 런닝이 붐이긴 붐인가 봅니다. 아니, 한 바퀴를 돌았는데 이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네요. 거리가 너무 짧아서 제가 같은 거리를 계속 뛰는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 나와가지고 저쪽 광안리 쪽으로 다시 한번 뛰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는 완만하니 괜찮았습니다. 풍경도 좋고요. 해무도 많이 끼어 있는 상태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먼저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보잘것없는 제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까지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칠월 달에 어, 마일리지를 많이 쌓지 못했습니다. 칠월달 마일리지가 지금 이백 킬로미터가 안 된다는 사실에 굉장히 놀랍고 충격을 받았고, 어, 내가 달리기 좀 소홀했구나 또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물론 칠월 달에 뭐 일정도 많았고요. 중국도 다녀오고 일본도 다녀오고 그리고 비도 많이 왔다. 어, 비도 많이 왔었고, 하지만 이 모든 건 핑계고 결국 내가 게으르고 의지력이 약해서 많이 달리지를 못했다. 아, 이렇게 달려보니까 이렇게 또 좋은 걸 내가 좀 게을러졌다. 어, 그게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팔월 달에는 좀 열심히 마일리지 채우고 달리기도 즐기면서 하고요. 그리고 유튜브 촬영 편집하는 시간도 생각보다 많이 걸려서 어, 또 제가 어, 정보를, 어, 정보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혹시나 잘못된 정보가 되지 않을까 미리미리 서칭하는 시간이 조금 늘어나서 어, 이제 그 부분 시간까지 고려를 잘 하고 배려를 잘해서 달리기와의 시간 조율을 잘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간만에 이게 또 해안 도로를 따라서 뛰고 있는데, 야, 좋아요, 좋아. 너무 좋아요.
달리기를 좋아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유튜브를 하기 위해 달리기를 하는가, 어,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유튜브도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미있고 이렇게 함께 달릴 수 있다라는 그런 즐거움이 너무 좋고, 달리는 거 뭐 맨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중에 하나고, 그래서 이 둘의 조합을 한번 잘 해서 둘 다 즐길 수 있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유튜브도 굉장히 재밌거든요. 좋아하고, 저 편집하는 것도 좋아하고 촬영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러너분들과 이렇게 대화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제가 스스로 너무 게을러서 그런 일이 생긴 것 같고, 그 부분만 잘 조정을 하면 또 두 가지 다 멋지게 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멋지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소도시에 사는 저에겐 아침에 이렇게 달리면서 런닝 하시는 분을 이렇게 만나는 경우가 드문데, 아, 처음입니다. 대회 빼고. 와, 부산 진짜 크긴 큽니다. 대도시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런닝을 하고 계십니다. 야, 우리 지금 런닝 아직도 시작 안 하신 분이라면 건강을 위해서 오늘부터 조금씩이라도 꼭 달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찍으면서 금연도 하게 되고 얻게 된 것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지식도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되고 책도 보게 되고, 아, 이 모든 게 다 구독자분들 덕분 아닌가 싶습니다. 아, 유튜브가 너무 아, 재밌고 즐겁습니다. 그리고 달리는 것도 너무 재밌고 즐겁고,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잘 만들어 보도록 하고 달리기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팔월달의 목표를 이 자리에서 선포하려고 합니다. 마일리지 삼백 킬로미터 엘에스디 이 회를 꼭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과의 약속이니만큼 꼭 지킬 수 있도록 팔월달에는 열심히 즐겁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따 멋지다. 아따 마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부산 살아있다 이거. 와, 좋다 좋아. 이거 코스만 살아있는 게 아니라 날씨도 살아있습니다 이거. 아, 죽겠다 이거. 아따 이거. 어, 남쪽은 틀리네. 남쪽 틀려. 더워. 제가 원래 술을 안 먹습니다. 술 끊은 지 지금 한 십 개월 정도 되어 가는데, 어제 오랜만에 또 와이프 친구들을 만나서, 제가 연애를 이십 년 했기 때문에 와이프 친구들도 저랑 이십 년 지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한 육 년, 칠 년 만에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은 나머지 광안리라는 소주를 섭취했더니 지금 배에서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어, 땀에서 알코올 냄새가 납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지. 야, 역시 음주가 좋지 않긴 좋지 않나 봅니다. 지금 배가 굉장히 보글보글 끓는, 끓고 있는 상태고, 아직까지 돌아가려면 삼, 사 킬로미터는 더 뛰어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아, 여러분, 음주 후 런닝은 위험한 것 같습니다. 바지가 폭파될 것 같습니다. 빨리 뛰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까지 와서 일할 기가 완급 조절 잘 해라. 어, 혹시나 바지에 티 나왔다가 많이 혼난다 형한테. 빨리 다시 들어가. 뱃속으로 빨리 들어가. 하, 아, 아우디 멋지네요. 광고판도 멋지고 후라이남 저기에다가 나중에 광고 딱 하는 날이 올 겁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야, 멋있다. 와, 진짜 시원합니다. 우! 와, 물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와, 살아있다. 너무 시원하다, 바닷가. 와, 최고 최고. 아, 온도가 틀리네요. 물 쪽으로 오니까. 와, 오늘 데일리 런닝 부산에서 마무리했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칠월 달에 마일리지도 많이 못 채우고, 야, 이거 runner's blue인가? 아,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었는데 절대 아닙니다. 너무 좋고 행복합니다. 달리는 자체가 행복했고 해운대와 함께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너무 재밌고 행복하고 달리기도 너무 행복하고, 그러니까 두 가지를 잘 행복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고 성공하는 삶 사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간지나게 마무리는 스타벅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케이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간지나 살아있어. 음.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습니다. 제 뱃속의 신호는 아직 계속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빨리 가야 하는데 신호가 바뀌지를 않습니다. 지금 큰일입니다. 이거. 이야, 이거 큰일이다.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부산까지 와가지고 이거 넘사시럽게 이거. 와.